네, 4주차는요, 린디블룸 4주차는 styling과 모멘텀에 관한 내용이었는데요. 일단 styling은 follower의 styling인데요. 기본적으로 follower가 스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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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텝의 연장선에서 swivel을 이어나갈 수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styling의 가장 기본적인 건 follower는 가장 여성스럽게, 리더는 좀 남성스럽게, 어떤 일반적인 그런 내용이었고요. 그래서 swing out에서 적용을 하면 1, 2, 3, and 4, 5, 6, 7, 8, 후, 하, 후, 하, 후, 하, 빠밤. 1, 2, 3, and 4. Swing out 계속 해주세요, swivel. 1, 2, 3, and 4, 5, 6, 7, 8. 1, 2, 3, and 4, 5, 6, 7, 8. 후와, 후와, 빰빠밤빠밤, 후와, 후와, 빠밤빠밤. 빰빠밤빠밤, 후와, 빰빠밤빠밤. 네. 그래서 swivel을 제자리에서도 하게 만들 수 있고, 혹은 진행하면서도 swivel을 통해서 패턴을 이어나갈 수 있다고 말씀드렸었죠. Underarm turn이나 tuck turn 같은 것도 swivel을 통해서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는 우리 회전 모멘텀에 관한 얘기를 했었는데요. 일반적인 서클을 1, 2, 3, 4, 5, 6, 7, 8, 1, 2 회전력을 살려서 다른 패턴을 이어나가는 거였어요. 3 and 4, 5, 6, 7, 8, 1, 2, 3, and 4, 5, 6 tuck turn을 이어나갈 수 있고요. 혹은 1, 2, 3, and 4, 5, 6, 7, 8, 1, 2, 3, and 4, 5, and 6 send out으로 이어나갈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Send out은 이제 lock step의 구분이 중요했어요. Tuck turn은 회전을 만들어주는 게 중요하고요. Send out은 직선 방향으로 보내는 lock step을 만들어주는 게 중요했어요. 자, 그래서 circle stop이라고 또 했었죠. 약간 리더의 styling인데요. 후, 하, 5, 6, 7, 8. 자, 이런 걸 순간적으로 브레이크를 만들면서 후, 하, 5, 6, 7 뭐 이렇게 down을 하면서 리더가 down을 하면서 브레이크를 만들어주는 거였어요. 또 뭐가 있나요? 다 했나요? 네, 4주차는 여기까지입니다.
마지막!
자, 마지막.
마지막 하고 싶다.
아이고 힘들어.
아, 나 오늘 수업 못하겠다.
오늘 강습 끝난 것 같아.